그렇죠. 제가 작년에 싸우자 귀신아라는 드라마를 찍으면서 제가 이게 아마 입대 전 마지막 작품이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<laughs> 한 해가 지났네요.
네.
하지만 올해는 정말 가고 싶습니다. 예.
있을 것 같고, 네, 좋은 추억들 많이 만들 것 같습니다. 저는 가서.
가서 너무 잘할 것 같고 오히려 뭔가 한 획을 긋고 나올 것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미담 제조기 아닙니까? 어떤 미담이 또 나오겠습니까? 뉴스로 많이 확인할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뭐 이렇게 군대 용어로 군기가 강한 부대에 자원한 걸로 알고 있는데 되게 좀 자랑스럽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. 강하늘 씨 화이팅!
군대는 구체적으로 타이밍이 나오지는 않았는데요. 혹시나 예, 이렇게 너무 꼭 맞게 타이밍이 된다면 예, 욕심으로는 뭐 드라마나 영화나 할 것 없이 작품을 하나 더 하고 갔으면 예, 정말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긴 한데 예, 그 타이밍은 사실은 예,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아무튼 예, 리얼이 20대의 대표작으로 남고 싶습니다.